매일 묵상 이십사 년 사월 이십팔 일 주일 믿음의 도를 위해 힘써 싸우라. 유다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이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주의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거짓 교사들이 교회를 흔들려고 할 때 바른 믿음의 도를 지키기 위해 힘써 맞서 싸우게 합니다. 유다서 일 장 칠 절에 거울이로 번역된 헬라어 데이그마는 경고를 위해 누구든지 볼 수 있게 놓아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여러 이단과 사이비들이 활약하며 온라인 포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온라인뿐만 아니라 여러 수단을 통해 교회에 침투하여 거짓 가르침으로 성도들을 미혹하고 믿음의 도를 무너뜨리려 합니다. 첫째, 믿음의 도를 위해 싸우라. 유다는 성도들이 이단의 해악을 경계하도록 돕기 위해 편지를 썼습니다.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교회 공동체는 믿음의 도를 위해서 이단과 싸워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복음에 기초한 구원의 교리를 바르게 배워야 합니다. 아울러 말씀의 검과 믿음의 방패로 늘 무장해야 합니다. 둘째, 거짓 교사를 분별하라. 거짓 교사들은 교묘한 수단으로 은밀하게 성도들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그들은 거짓 가르침으로 성도들을 미혹하여 믿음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우리는 비성경적 교리로 교회 공동체를 파괴하며 경건과 거리가 먼 타락한 삶을 사는 거짓 교사들을 분별하여 삶의 전 영역에서 몰아내야 합니다. 셋째, 거짓 교사의 멸망을 알라. 거짓 교사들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며 허망한 것을 꿈꾸는 거짓 교사들은 자신들의 죄와 타락을 합리화하기 위해 성경 말씀을 멋대로 해석합니다. 그들은 본능을 따라 사는 이성 없는 짐승처럼 살아가다가 마침내 멸망하고 맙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거짓 교사들의 활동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들과의 싸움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서 힘써 믿음을 지킴으로 거룩한 삶을 추구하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진리를 전파할 사명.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이 받은 감동과 긍정적 충격을 주변 사람들과 나눕니다. 자신이 보고 느끼고 확신한 것을 혼자 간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진실과 진리는 그것을 느낀 사람에게 반드시 전파의 사명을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절대 진리로 받아들였다면 우리는 당연히 그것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고 가슴 답답해서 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속이 풀리는 전파의 사명입니다. 이단과 사이비들이 성도에게 접근하는 방법과 대처 방안을 숙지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복음의 진리와 능력으로 무장하여 거짓 교사들과 싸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